삶에 지쳐 쓰러져도 봤다. 이 나이에 못할 게 뭐가 있을까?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. 지난 일은 생각 말자, 후회를 말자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. 한때는 겁없이 잘 나가도 봤다. 무서울 게 없던 나였다. 실패를 해보고 욕심도 버렸다. 이제 마음도 다 비워버렸다. 이 나이에 못할 게 뭐가 있을까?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. 지난 일은 생각 말자, 후회를 말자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. 다 같이 이 나이에 못할 게 뭐가 있을까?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. 지난 일은 생각 말자, 후회를 말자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.
네, 일, 어, 인생에 연륜이 있으신 분들은 이 노래에 많은 동감을 하시더라고요. 사람이 한번 살면서 쭉 제가 가요계 오십 년 생활하면서 정말 잘 나갔는데 한 번 자빠지더라고, 인생이. 그럴 때 이 불뚝 일어나서 툴툴 털고 다시 일어나는 그런 용기가 필요하다는, 어, 그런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. 음. 노래대로 가요. 어, 인생은 주술과 같아요. 노래는 주술과 같아. 노래 부르는 그 계속 그 노래를 부르면 인생도 그렇게 되어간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앞으로 한 번 딱 좋아를 계속 부르시든지 아니면 해뜰날을 부르시든지 그러면 인생에 해가 뜹니다. <laughs> 태진아 같이 희미한 불빛 아래, 희미한 불빛 아래서 뭐가 되는 일이 있어? 어, 태진아를 안 씹으려, 안 씹으려고 그러는데 가만히 들어보면 은근히 자다가 씹, 태진아 씨가 나를 씹고 있더라고. 그래서 그 아무 말도 안 하면 그 우리 그 오누이들이 말이야, 성질이 나가지고 막 끌어오른다고 해요. 그래서 한 번씩 자근자근 씹어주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이렇듯 히트곡이 나오면 요즘 트로트 사인방 현철, 송대관, 태진아, 설운도 송대관이만 빼놓고 다들 히트곡이 안 나와. 나만 히트곡이 나와. 그래서 <laughs> 이럴 때 박수 확실히 한번 쳐줘. 어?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그 이렇게 히트곡이 나오면 바로 또 신곡이 바로 뒤따로 나와 줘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번 신곡이 나온 건데, 어, 오늘 일 회 때 공연은 뭐 여기 앞에 앉아있던 내 그 팬들은 그냥 막 합창을 하더라고요. 그 전국 노래자랑에 쭉 나오면 이 노래를 불렀거든요. 제목은 한 번 더, 한 번 더 뛰어보자. 이런 그런 각오를 해서 갑니다. 네.
한 번 더, 한 번 더 뛰어보자. 한 번 더, 한 번 더 달려보자. 한 번 더.
사랑도 접고
사랑도 접고
눈물도 끊고
눈물도 끊고
앞만 보고 달려왔다. 고향의 부모 형제 나를 기다리는데 꿈을 먹고 살아왔는데 한 번 더 한 번 더 뛰어보자. 한 번 더 한 번 더 달려보자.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데 세상아 비켜라. 한 번 더 한 번 더 뛰어보자. 한 번 더 한 번 더 달려보자. 그래 한 번 더 일어나보자. 하늘이여 힘을 주소서.
한 번 더 한 번 더 뛰어보자. 한 번 더 한 번 더 달려보자.
좋다.
한 번 더.
사랑도 접고
사랑도 접고
눈물도 끊고
눈물도 끊고
앞만 보고 달려왔다. 고향의 부모 형제 나를 기다리는데 꿈을 먹고 살아왔는데 한 번 더 한 번 더 뛰어보자. 한 번 더 한 번 더 달려보자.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데 세상아 비켜라. 한 번 더 한 번 더 뛰어보자. 한 번 더 한 번 더 달려보자. 그래 한 번 더 일어나보자. 하늘이여 힘을 주소서.
힘을 주소서.
하늘이여 힘을 주소서. 한 번 더. 네, 이렇게 새로운 신곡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. 아마 이렇게 이런 건전가요는 많이 보급되어야 이런 노래가 국민 정서에 아니면 국민에게 힘을 주는 노래입니다. 근데 뭐 자아는 참 신나는 죽겠어요. 이거 들고 나오는 것마다. 자, 오늘 이 마당이 그야말로 송대관과 태진아의 한판 붙자는 그런 그 라이벌 아주 절정의 그 콘서트잖아요. 그래서 끈적끈적하고 따라다니면서 귀찮게 하니까 한 방에 보내버리려고 지금 제가 연구를 하고 있는데, 이번에 불러드릴 노래로 아마 한 방에 보낼 것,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엠비씨에서 연락이 왔는데, 엠비씨에 나는 가수다라는 프로가 있잖아요, 여러분. 그죠? 기성 가수들이, 유명한 가수들이 두 사람이 나와가지고 노래로 대결을 보고 하나는 물러나고 또 한 사람이 올라와서 또 하나는 물러나고 마침내 마지막 한 명만 남는 그런 아주 그 으시으시한 프로그램이에요. 여기서 나가갖고 떨어지고 나 떨어지고 나오면 쪽팔려서 얼굴 못 들고 다니잖아. 그래서 거기에 출연을 해달라고 요, 요청이 와서 거기에 맞춰서 지금 준비 중에 있는 노래가 있는데, 태진아 씨는 노래는 정말 잘 부릅니다. 아주 귀재예요. 고음이 기가 막히게 많이 올라가죠. 근데 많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음이 찢어져, 찢어져가지고 그 돼지, 돼지 맥다는 소리가 나오고, 한 번 더 올라갈 때 보면 닭모가지 비트는 소리가 나오고, 그걸 여러 곡 듣다 보면 귀가 아파. 근데 저는 반대로 저음에 또 굉장히 소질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박일남 씨 갈대 순정하고 고 하수영 씨 이 저 갈대 아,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가 최고의 저음 노래입니다. 물론 국민들도 가장 사랑하는 노래고요. 그래서 이 노래를 제가 선택을 했는데, 그냥 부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가장 저음이 많이 나오는 그 가수들보다, 그 사람들보다 한 단계 더 낮춰서 인간의 한계에 도전을 하려고 해요. 그러니까 이게 너무 어려운 선택이라 어떨 때는 저음이 충분히 나올 때가 있는데 어떨 때는 안 나올 때가 있어요. 근데 만약에 이 자리에서 제가 방송 나가기 전에 먼저 선을 보이고 테스트를 보이는데 풍부한 저음이 나오면 여러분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뿔떡 일어나서 기립박수 한번 해주실 용의가 있으신가요? 네, 네, 네. 부탁드리면서 음악 주세요.
사나이 우는 마음을 그 누가 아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의 순정 사랑의 약한 것이 사나이 마음 울지를 말아라. 아, 아, 갈대. 여기가 푹 내려가야 되거든요. 갈대 순정. 이 노래는 아마 그 노래보다 열 배가 더 어려워요. 여러분 알다시피 남자분들은 아마 잘 알 거예요. 젖은 손이 애처로워 살며시 잡아본 순간 거칠어진 손마디가 너무나도 안타까웠어. 시린 손끝에 뜨거운 정성 보이저 다정한 이 행복 여민 옷끝에 스미는 바람 땀방울로 씻어온 날들 나는 다시 태어나도 당신만을 사랑하. 무지개 치는 어려운 내용이네. 사랑하, 어? 사랑하. 오빠 오늘 죽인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해서 참 저음도 충분히 나오고 해서 한번 도전을 해보려 합니다. 근데 사실은 제가 얼마 며칠 전에 이 담석증 수술을 했어요. 큰 그래가지고 힘을 줄 수가 너무 아, 여러분 아픈 걸 알 거예요. 담석증 수술은 돌멩이가 많이 나왔는데 굉장히 힘들어합니다, 제가. 어, 그러나 고향에 와서 이렇게 꾀를 부리지 않고 있는 모습 그대로 보여드리고 싶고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는 것에 대해서 참 후회 없이 제가 하고 있습니다. 어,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이해하시고 또 몸이 좀 야였죠. 제가 굉장히 힘들어해서 하고 있어요. 지금 회복 기간에 있는데 이제 곧 또 새로운 좋은 노래를 만들어서 가요계를 다시 재패하는 그런 전북의 훌륭한 가수가 되게끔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말씀드리고 대박! 오케이! 네가 기쁠 때 내가 슬플 때 누구나 부르는 노래 내려보는 사람도 위를 보는 사람도 어차피 등장이라네. 쿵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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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박자 속에 사랑도 있고 이별도 있고 눈물도 있네. 한 구절 한 곡이 꺾어 남을 때 우리의 사연을 담는 울고 웃는 인생사 연극 같은 세상사 세상사 모두가 내 박자 쿵짝.
쿵짝 쿵짝 쿵짜자 쿵짝 내 박자 속에 사랑도 있고 이별도 있고 눈물도 있네.
짠짠
짜라라라 짠짠 짜라짜라짜.
좋다. 역시 짱 최고야. 나 그리울 때, 나 외로울 때 혼자서 부르는 노래, 네가 잘난 사람도 지가 못난 사람도 어차피 쿵짝이라네. 다 같이 쿵짝, 쿵짝 쿵짝 쿵짝자 쿵짝 내 박자 속에 사랑도 있고 이별도 있고 눈물도 있네. 한 구절 한 곡이 꺾어 남을 때 우리의 사연을 담는 울고 웃는 인생사 소설 같은 세상사 세상사 모두가 내 박자 쿵짝. 내 박자 쿵짝.